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육 절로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주세페 포르투니노 프란체스코 베르디는 이탈리아의 작곡가로 수많은 오페라들을 작곡하였습니다. 그는 십구 세기 말 이탈리아 오페라의 가장 영향력 있는 작곡가로서 지금도 베르디의 작품은 세계 각지 유수의 오페라 극장에서 자주 상연되고 있습니다. 베르디는 천팔백십삼 년 시월 십일 이탈리아의 에밀리아 로마냐주 파르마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이탈리아는 나폴레옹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베르디의 출생증명서에는 프랑스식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르디가 태어난 다음 해인 천팔백십사 년에 이탈리아는 러시아군과 오스트리아군의 침입을 받았고 특히 요제프 라데츠키 장군이 지휘하는 오스트리아군에 의해 베르디가 살던 마을이 유린되어 어린 베르디는 어머니의 품에 안겨 마을 중앙에 있는 성 미카엘 교회의 종루에 있는 밀실로 피하여 겨우 재난을 면하였습니다. 이처럼 베르디가 살던 시대에 이탈리아는 주변의 여러 나라들에 의하여 침략을 받았고 결국 국민들은 식민 지배의 압제 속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당시 베르디의 아버지는 행상들을 상대로 하는 조그마한 여인숙 겸 잡화상을 경영하였는데 이때 가게를 찾아오는 떠돌이 바이올리니스트의 조언을 받고 아들 베르디를 음악의 길로 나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베르디는 마을 교회에서 오르간을 배웠고 여덟 살 때에 오르간을 선물로 받았으며 열 살 때에는 노령의 오르가니스트의 뒤를 이어 교회의 오르가니스트가 되었습니다. 베르디는 열한 살 때 아버지의 친구로 술집 주인이었던 안토니오 바레치의 도움을 받아 시내에 있는 초등중학교로 진학하게 되는데 이때 바레치의 도움으로 시내에 있는 지도적인 음악가 프로베시를 찾아가 작곡을 배웠습니다.
음악적으로 성숙해진 베르디는 스물한 살에 고향 부세토로 돌아와 그곳에서 음악 감독직을 맡게 되었고 스물세 살 때에는 미모의 아내와 결혼을 하며 아들과 딸까지 두었지만 불과 사 년 사이에 딸과 아들 그리고 아내마저 모두 병으로 잃게 됩니다. 이때 베르디는 불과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과 음악 공연의 실패로 인해 자살까지 고려했던 베르디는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스물아홉 살 천팔백사십이 년 삼월 밀라노의 스칼라 극장에서 오페라 나부코를 공연하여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오페라의 제목인 나부코는 당시로부터 약 이천사백 년 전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이름을 변형한 것이었습니다. 이 오페라의 삼막에서 유대인 포로들은 유프라테스 강변에서 바벨론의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노래를 부르는데 이것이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입니다. 히브리 노예들은 잃어버린 조국에 대한 그리움을 담은 합창인 가라 내 마음이여 금빛 날개를 타고를 노래합니다. 그 가사를 보면 내 마음아 황금빛 날개로 언덕 위에 날아가 앉아라. 아름답고 정다운 내 고향, 산들바람이 불어주는 내 고향, 요단강 강물이 인사하는구나. 시온성의 무너진 탑 좀 보아라. 오, 너무나 사랑하는 빼앗긴 내 조국이여, 내 마음에 사무치네. 예언자의 금빛 하프여, 그대는 왜 침묵을 지키고 있는가? 그대들을 위해 오늘 주님의 위로하심이 주님의 자비가 풍성하게 임하리라. 이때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을 들은 밀라노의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것은 식민 지배로 인해 압제를 당하고 있는 바로 우리들의 노래구나 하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하게 됩니다. 당시 밀라노 백성들은 이 노래를 비공식 애국가라고까지 불렀습니다. 결국 육 년 뒤인 천팔백사십팔 년 일 차 이탈리아 독립전쟁이 일어나고 그로부터 십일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구 년에는 이 차 이탈리아 독립전쟁이 일어나 마침내 이탈리아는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베르디가 오스트리아의 압제하에 있던 자국민들을 일깨워 자유를 쟁취하도록 일깨웠다면 우리 성도는 죄악의 압제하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결국은 지옥으로 끌려갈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영적 자유와 천국을 얻으라고 일깨워 주어야만 하겠습니다.
서울 양화진에 가면 감리교 선교사였던 아펜젤러의 무덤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펜젤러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날 인천 부두에 상륙하자마자 하나님께 기도드린 내용이 비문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우리는 부활주일에 여기 왔습니다. 이날에 죽음의 철장을 부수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간구하오니 이 백성을 얽매고 있는 어두움의 줄을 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고 얻는 빛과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이 땅의 불신자들에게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힘쓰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는 죄의 노예로 살면서도 자신이 죄의 노예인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들은 죄의 지배하에 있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누리지 못하며 악한 영들에게 시달림을 받다가 결국은 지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인생들입니다. 먼저 믿은 우리 성도들은 귀한 복음 말씀을 통하여 저들을 깨우치고 가르쳐서 죄로부터 벗어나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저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이와 같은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